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요. 자, 예, 꼭 맺어야 되는 열매라는 제목으로 예, 한번 정해봤는데요. 제가 봄에 목사님이 이 옥상에다가 화분을 이렇게 놓고 꽃을 가꿀 때 제가 이제 그 꽃이 뭔지 몰라서 그 나무가 무슨 뭔지 몰라서 목사님 이게 무슨 나무예요? 라고 했더니 국화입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국화가 그 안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정말 몇 개월이 지나서 정말 아름답고 이쁜 국화가 예, 색깔도 다 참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하게 그렇게 꽃나무에서는 그렇게 국화나무에서는 국화가 라는 열매를 맺고 또한 사과나무에서는 사과라는 열매를 예, 맺습니다. 이렇게 감자나 고구마 같은 것도 어, 각종, 각종 열매로 때로는 크게 때로는 어, 작게 어떨 때는 많게 어떨 때는 적게 모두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목적대로 그 역할들에 맞게 때를 따라서 열매를 맺는 것을 봅니다. 예, 저는 아이들에게 가끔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를 할, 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예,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다라고 하면서 그 만드신 것 중에 가장 보, 어, 보배롭고 존귀하고 그리고 사랑해서 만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람이야. 자, 우리를 만드시고 가장 사랑스러워하시고 굉장히 기뻐하셨다라고 제가 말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만물을 통해서 예, 하나님을 알리시기 위해서 만드셨고요. 또 우리를 위해서 그것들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바다와 태양이 예, 돌발적으로 생긴 것은 아니죠. 하물며 길거리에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런 작은 풀도 또한 힘이 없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작은 곤충이나 짐승들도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한 들으면서 때로는 느끼면서 말하면서 예, 어떤 사람들은 그 작은 것에서 희망을 가지기도 하고 배우기도 하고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또한 알게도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어, 사람을 먼저 만드시지 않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좋은 환경과 또한 좋은 조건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예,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맨 나중에 사람을 창조하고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참 굉장히 지혜로우신 분인데요. 자, 이렇게 세상의 만물이 하나님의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져서 열매를 맺고 있는다면 가장 존귀하고 보배롭게, 어, 보배롭게 그리고 또 사랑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들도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열매를 맺어야 당연하겠지요. 예, 이에 대해서 사도 어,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삼 장에 이렇게 말, 어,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조, 어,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져지리다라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제 이 말씀을 보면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열매들을 맺고 있는다는 것인데요. 예, 예수님을 믿건 믿지 않건 간에 우리는 다 열매들을 맺고 있다는 것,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제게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사람은 어, 열매가 선하지 못하더라고 라고 하는 말을 예, 하면서 표정이 참 씁쓸해하는 거를 음, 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 사도 요, 어, 세례 요한의 말씀도 그렇고 사람들이 어, 말을 하는 것을 보면 그 열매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열매는 예, 우리가 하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을 말하는 것이겠지요. 그러면 그 열매를, 열매의 기준이 어디에 있을까요? 예, 다시 말해서 열매가 좋다, 나쁘다, 진짜다, 가짜다, 있다, 없다 라고 하는 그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생각대로, 그러니까 내가 하는 그 생각에 옳은 대로가 기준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이 기준, 원하시는 기준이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의 삶의 열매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요. 어, 삶의 그 대조를, 어, 두 가지의 삶을 대조해 놓았는데요. 하나는 육체의 열매, 어, 육체의 일들로 다시 말하면 우리의 옛사람의 본성에서 나오는 것들과 또 하나는 세상의 것과 구별된, 하, 어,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에게 나타나야 할 성령의 열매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할 이 성령의 열매가 그리스도인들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즉시 그 성령의 열매가 우리 삶 속에서 바로 나타나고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그 성령의 열매가 지속된다면 정말 좋겠는데요. 예, 그렇지가 못하더군요. 그런데 이 두 가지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의 삶 속에서 여전히 갈등이 되고 있고 또한 이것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어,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 육적인 것들과 반드시 싸워서 승리를 해야 하는 것이겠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예, 한마디로 육적인 것들과 전쟁하는 것이겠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영적인 전, 어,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그런 전투일 것입니다. 전쟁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의 이 장 삼 절에 성도를 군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군사로서 지금 일어나고 있고 또 다가올 수 있는, 다가오고 있는 시련과 모든 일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음, 멀어지게 하는 것들로부터 전쟁에서 이겨야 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 전쟁이라 하면 우리는 보통 예, 총이나 칼을 들고 하는 그런 전쟁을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또 요즘에는 어때요? 핵으로 싸우려고 어, 합니다만 우리에게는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치열한 전쟁터는 어디일까요? 예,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이겠지요. 예, 어찌 보면 가장 어려운 싸움이 될 수도 있는 것이, 어, 싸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 자신과의 싸운다는 그 싸움은 정말 쉽지 않은데요. 어, 또 사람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예, 어디서부터 나올까요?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보고 예수님에게 예, 말을 합니다. 왜 당신들의 제자들은 우리가 만들어 놓은 전통, 예, 어, 정결법을 지키지 않느냐라고 물을 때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시고 그 비유를 다시 제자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예, 그때 예수님은 어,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어, 만들어 놓은 그 전통으로 하나님의 버, 어, 말씀을 버렸다라고 하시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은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으로부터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속, 그 속은 다시 말해서 마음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 이 더러운 것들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고 그 더, 어, 악한 생각과 악한 행동과 악한 말들이 이, 어, 이들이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참고로 전통은 네, 변해야 하고 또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통은 지켜져야 합니다. 예, 예수님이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마음에서 나온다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마음의 전쟁터에서는 누가 싸울까요? 예, 그것은 바로 육적인 것과 예, 성령님이십니다. 어, 육체는 옛사람의 어, 본성이라면 성령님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새 사람이겠지요. 이 둘이 서로, 서로 싸우는데 서로가 숙적이고 대적하고 있다라고 본문 오늘 어, 십칠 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을 잘 말해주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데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나의, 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내적인 갈등을 하는 모습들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문장을 읽을 때마다 참 위로가 되는데요. 내 속에서 한 번씩 튀어나오는 이 본문들의 죄들이 나에게만 있는 일이 아니라 어, 이런 갈등이, 갈등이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에게도 찾아왔었구나 하는, 음, 하고 이제 위로를 삼는데요. 그러면서 하나님 저 연약해요. 또 부족해요. 그래서 또 넘어졌어요. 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서 무릎으로 이제 꿇고 자백하고 때론 울기도 하고, 예, 결단하고 또한 일어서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어, 버려야, 버려야 할 그 육체의 열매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겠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무려 열다섯 가지의 제목들이 나옵니다. 크게 네 부분으로 구별을 한, 어, 구분을 한다면 십구 절은 성적인 범죄 세 가지를 말하고 있고요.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범죄, 종교적인 범죄죠. 두 가지가 나오고요. 인간관계의 파탄을 가지고 오는 사회적 범죄, 예, 일곱 가지가 또 나오고요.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스스로를 파멸하, 어, 파멸시키는 그 개인적인 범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육체의 일은, 어, 타락한 인간 본성, 그러니까 그 본성의 욕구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근데 이 욕구는 매우 본능, 어, 본능적인 것들이라 쉽게 절제되는 것이 매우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악한 생각과 말과 행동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저절로 예, 끌, 어, 끌리는 것이기에 아주 쉽게 배우고 또한 따라하고 또한 행동을 합니다. 어, 예를 들어 보자면 이런 것이겠죠. 보통의 아, 어, 가정에는 아이들이 두 명 이상이, 또 어떨 때는 요즘에는 한 명 있는데요. 보통 두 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낳아서 키우다, 키우다 보면 첫째에서는 잘 모르, 모르는데 둘째 아이를 낳다 보면 큰 아이가 반드시 이 작은 아이에 대해서 시기심을 갖습니다. 그런데 자, 어, 처음부터 이 큰 아이가 예, 오, 내 사랑하는 아들, 어, 사랑스러운 동생아, 잘 태어났구나. 사랑한다. 우리 가족이 되어서 너무너무 반가워. 내가 이제부터 너를 다 잘 돌봐줄게. 이렇게 사랑스러워하는 큰 아이를 본 적이 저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아이가 있다라고 하면 정신과 치료를 받겠지요. 예, 그렇다고 해서 이 큰 아이한테 너 음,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를 시기해도 돼, 질투해도 돼, 너 때려도 돼 라고 가르치는 부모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얘는 시기를 하고, 예, 질투를 하고, 예, 자기가 사랑을 차지하려고 아이를 엄마 없을 때 때리기도 하고 하는 것을 보면, 예, 이렇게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이, 어, 죄를 짓는 것을 봅니다. 이 죄들을 그냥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되냐? 그 육체의 일의 결과는 이십일 절에 말씀을 합니다. 천국에 못 가는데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로마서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곧 지옥 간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참 무서운 말씀들인데요. 근데 오늘, 어, 이와 정반대되는 개념으로 성령의 열매가 예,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요, 성경은 소리내서 읽으면 좋은데요. 소리내서, 어, 읽는 그 소리가 내 귀에 들리도록 읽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책들과 달리 성경은, 성경의 말씀은 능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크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는데요. 다 아시는 내용이죠. 이거는 꼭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맺어야 하는 거고 맺어, 어, 이, 갖고 있어야 되는 그런, 어, 성품들인데요. 이 아홉 가지가 하나님의 관계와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 또한 내가 훈련받아야 될 그런 말씀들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보겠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대신 관계를 말, 말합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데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관계라는 것이 일방적으로, 어, 관계하는 것을, 어, 일방적일 때는 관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서로 관련을 맺고 관련이, 관계가 있어야 이게 쓰는 말인데요. 먼저 사랑은, 어, 사랑을 보겠습니다. 사랑은 하나님과의 사랑입니다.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사랑을 충분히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아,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는 사람이 사랑할 줄 알지요. 그리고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은 아이는 자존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이 나를 끝없이 사랑하고 계시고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데 이 사실을 믿으시고 경험을 해야 합니다.
자, 얼마나 그 사랑이 크고 위대한 사랑이냐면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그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어, 죽게 하시기까지 나를 살리, 나를 살리시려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아들을 죽이십니다. 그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체험해야 되는데요. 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또한 사랑해야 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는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낳아주신 어, 부모님을 사랑해야 하는, 어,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어, 그분이 나를 사망의 몸, 몸에서 건짐받을 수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천국 갈 수 있도록 네, 그 길을 마련해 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니 당연히 사랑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 희락을 말씀드리는데요. 주님은 기쁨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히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우리는 주님을 또한 기뻐해야 되겠죠. 시편 삼십칠 절 사, 어, 사 절에 보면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다, 어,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역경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고 빌립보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 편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라고 시편 기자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기쁨 중에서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인지 우리 성도님들은 아시죠? 네, 구원받은 그 기쁨입니다. 네, 이번에는 세 번, 어, 세 번째로 화평인데요. 하나님과의 화평한 관계가 인간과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죄 때문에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어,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에베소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고 말씀하시고 계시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이십 절에 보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의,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구절이 예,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어, 두 번, 어, 세 번, 네 번째로 있는 오래 참음, 자비, 양성은 대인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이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오래 참으라고 하는데요. 어, 그냥 참는 게 아니라 오래 참으라고 어, 하십니다. 자, 오래 참으면 관원, 관원도 설숙할, 어, 설득할 수 있느니, 있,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는다라고 잠언 이십오 장에는 말하고 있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다, 어, 참으, 참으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는 또 말씀합니다. 그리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바, 마음보다 낫다라고 전도서 칠 장은 또한 말씀합니다. 이렇게 남편과 아내와 아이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오래 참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자비. 자비는 친절을 말하는데요. 친절을 베푸는, 음, 베푸는데 싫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자, 마음이 관대하고 온유하다는 것, 것은 어, 사람들의 인간관계를 좋게 합니다. 자, 성경 구절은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것 같이 우리도 자비로운 자가 되다, 되라라고 누가복음 육 장에는 말씀하셨고요. 어, 또한 양선을 말씀드리자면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행하는 선행을 의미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신다라고 어, 잠언 사 장에, 사 장에 말씀하셨고요. 그 선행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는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래 참고 어, 친절하게 선을 베풀면 대인관계의 길이 열린다는 음, 그런 뜻이죠. 자, 그렇다면 끝으로 어, 충성, 온유, 절제는 나와의 관계를 말합니다.
음, 다시 말하면 이 충성은 믿음과 같은 단어로 신실, 진실과 같은 뜻입니다. 나를 음, 디모데전서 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약속까지 해주십니다. 그리고 또한 온유, 이 온유는 어, 야생동물, 그러니까 난폭한 상태에서 조련사에게 어, 의해서 얌전히 길들여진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져야 하는데요. 네, 억제되지 않는 분노와는 반대되는 그런 개념으로 모욕을 받아도 죄를 짓지 않아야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시편 이십오 편 구 절에 보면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 도를 가르치신다라고 하셨고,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따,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끝으로 절제를 보겠습니다. 절제는 음, 스스로 조절해서 자기를 조절, 어, 절제할 수 있는 것인데요. 어, 성경 사, 어, 잠언 사 장 이십오 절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 음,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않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다라고 잠언 이십오 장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라고 음, 말씀합니다. 나쁜 것도 절제해야 되겠지만 좋은 것도 때로는 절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열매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성령의 열매들은 네, 누가 맺는 거라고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가꾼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잠시는 되겠지요. 그런데 다시 나의 옛 성품, 본성이 바로 다시 어, 드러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께서 맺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령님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는 순간 내 안에 내주해 계시는데요. 이렇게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가겠다고 내가 결정을 하고 그리고 인도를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거부할 때 하나님이, 아, 하나님의 뜻에